가운데로 연결해 주고요.
아, 열리는데요.
정면, 자, 정면에서 슛! 심상치 않습니다. 왼쪽에 호나우두 끌고 들어가다가 넘어집니다. 한 번 더 연결. 자, 먼저 끊는 포르투갈. 자, 반칙 들어갑니다.
들어가 있는데요.
자, 가운데. 자, 슛 기회. 슛! 두 명 수비 달려듭니다. 네, 저렇게 다리를 집어넣어서 데코 잡았습니다. 데코. 네, 안으로 열어주고요. 자, 들어오는 선수에게 줍니다.
아, 기회요.
자, 하서 슛!
골이네요.
골!
마니씨.
네, 등으로 막았고.
위험했어요.
아, 어떤 특별한 접촉은 없어 보이는데요.
시작하는데
시마오 돌파. 자, 한 사람 사이 또 한 번 접고 발재간 슛!
어떻게 반바스텐 감독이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좀 변화가 있겠죠.
네, 퇴장. 네, 넘어갑니다. 오버헤드킥 슛!
걸렸어요.
피구입니다. 피구 끌고 들어가는 피구입니다.
아, 그렇죠.
퇴장입니다. 퇴장. 예, 자, 치고 들어갑니다. 치고 들어가는데 네, 패티를 닫습니다. 핸들링. 네, 볼을 빨리 좋아. 그대로 경기 진행. 자, 끌고 나옵니다. 다시 커트.
그러면 또 누적으로.
네, 퇴장이죠. 퇴장당한 선수끼리 사이좋게
<laughs>